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니TV입니다. 오늘은 서울 3대 스시 중 하나고 미슐랭 가이드 더 플레이트에 등재된 신라호텔 아리아케 출신 최지훈 셰프의 스시 선수에 가볼까 합니다. 3대 스시가 명확한 기준이 없어서 신라호텔의 아리아케, 조선호텔 스시조, 스시 선수가 3대라고 하고 다른 분들은 뭐 이게 아니다, 저게 3대다 이렇게 하는데 어쨌거나 맛이 있으니까 3대 스시라고 부르겠죠? 저는 스시를 좋아해서 오늘은 오마카세 말고 스시 디너 코스로 먹고 왔습니다. 맛은 어떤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출발! 기본상이 준비가 됩니다. 참고로 일식이 젓가락을 수평으로 두는 이유는 젓가락 방향이 앞쪽이 아닌 옆쪽으로 향해서 당신을 해치지 않겠다는 걸 나타내는 의미에서 유래됐다고 합니다. 식전 샐러드부터 준비가 됩니다. 연근, 전복, 죽순, 토마토 등을 검은콩 소스와 함께 비비면 됩니다. 자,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연근은 튀긴 지 좀 되었는지 살짝 눅눅했고 전복이 생각보다 커서 놀랬습니다. 모든 재료들이 검은콩 소스를 잘 머금어서 싱겁지 않고 고소하게 잘 먹었습니다. 사이드와 함께 광어와 폰즈 소스가 준비가 됩니다. 스시선수는 생강과 교자만 나오는 일반적인 일식당과는 다르게 곁들일 게 많네요. 자, 그럼 광어부터 먹어보겠습니다. 광어가 은근히 유자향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사실 광어는 무미에 가까운 생선이기 때문에 소스 맛으로 먹는 게 큰데 유자향을 입으니까 고급진 생선이 됐습니다. 광어는 맛이 담백해서 스타터로 자주 나옵니다. 클래식하게 간장에 한번 찍습니다. 역시 회는 간장입니다. 자, 다음은 참치뱃살과 줄무늬 전갱이 스시입니다. 아끼고 아끼고 나중에 나와야 하는데 처음부터 센 놈이 나왔네요. 와사비를 위에 올려주신 게 인상 깊습니다. 자, 그럼 참치 뱃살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윤기 보세요. 정말 고소합니다. 줄무늬 전갱이는 일본인들이 좋아하는 생선이어서 항상 빠지지 않는 스시입니다. 청어와 고등어의 사이 정도고 기름기가 적당해 감칠맛이 일품입니다. 국도 일반 장국과는 다르게 시래기 같은 게 들어가서 풍부한 맛을 냈습니다. 다음은 게장 우니동입니다.
성게알과 새우장을 와사비를 펴서 퍼먹는 음식인데 신선하고 촉촉한 성게와 잘 숙성된 쫀득한 새우장의 조합이 너무 좋았고, 무엇보다 안에서 톡톡 터지는 튀김볼 같은 게 자칫 쫀득하고 끈적일 수 있었던 음식의 재미를 더해줬습니다. 다음은 광어, 오징어, 참치 아부리 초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어 초밥입니다. 보통 횟집 마트에 있는 광어 초밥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포인트는 신선한 횟감, 완벽한 밥과 단촛물의 배합이죠. 이 조화가 맞으면 광어도 충분히 대우받는 스시가 됩니다. 오징어 초밥입니다. 식감은 쫀득과 찐득의 사이인데 잘게 잘라 놓으니 덩어리로 씹히는 식감이 없고 밥과 오징어가 조금씩 섞이면서 조화를 잘 이뤘습니다. 이건 겉면을 살짝 태운 참치 아부리 초밥입니다. 위에 소금을 톡톡 쳐서 올려주셨는데 불향과 고소한 기름이 숙성소금과 조화를 잘 이룹니다. 자, 다음은 참치 군함과 금태 아부리, 그리고 수제 카스테라입니다. 참치 군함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마카세였다면은 바로 앞에서 정말 바삭하게 먹었을 것 같은데 서빙되는 동안 김이 조금 눅눅해져서 아쉬웠었습니다. 다음은 겉을 살짝 태운 금태 아부리입니다. 금태라는 생선은 생으로 먹는 것보다 겉면을 태우면 풍미가 배가 되는 횟감이어서 생금태보다는 이렇게 조리해서 스시를 많이 냅니다. 이거는 수제 카스테라인데 폭신폭신한 촉감을 느끼기 위해서 손으로 먹으라고 하시네요. 쉬폰 같은 느낌이었고 맛은 계란찜과 계란빵의 딱 중간이었습니다. 약간 생선향이 있는 것 같은데 호불호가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아나고 초밥과 마키가 준비가 됩니다. 특제 양념을 겉면에 발라 바삭하게 구웠습니다. 구우면서 살짝 쪼그라들고 얇아진 감이 없잖아 있지만 달짝지근한 특제 간장 소스가 아쉬웠던 마음을 달래줍니다. 신선한 야채와 참치를 함께 말은 마끼입니다. 일본 깻잎이 들어가서 향긋했고 오이와 조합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향긋하고 깔끔한 맛의 마끼였습니다. 식사로 면이 나옵니다. 특이한 게 면을 직접 뽑아 겉면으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시중의 면보다 더 쫄깃하고 면이 넓어서 칼국수와 같은 식감을 줍니다. 소바소스에 말아서 먹는데 메밀면보다 마무리로는 이게 더 나은 것 같네요. 저 소바 국물도 달지가 않아서 끝까지 잘 먹을 수 있었습니다. 아쉬워서 참치초밥과 참치 아부리 초밥을 한 번 더 시켜봤습니다. 참고로 저게 한 개당 15,000원입니다. 저 가격을 좀 알았더라면은 좀 고려를 해봤을 것 같아요. 근데 맛은 너무나 좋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제 보리 아이스크림이 나옵니다. 아이스크림에 들어가는 안 좋은 성분이 하나도 없다고 하네요. 맛은 녹차 맛이고 보리가 들어가서 그런지 특유의 텁텁한 식감이 느껴집니다. 고소함이 느껴지는 기분 좋은 텁텁함이었습니다. 맛 너무 좋았습니다. 이 샤리의 산미가 적어서 너무 좋았고 무엇보다 밥알이 잡았을 때 바스러지지 않을 정도의 찰기가 좋았습니다. 저에게는 딱 맞는 스시의 맛이었습니다. 구성은 조금 아쉬웠어요. 그 흔한 새우초밥 하나 안 나왔죠. 처음에 참치로 우리 이렇게 맛있는 거 줄 거야 해서 기대하게 해놓고 중간중간 참치로 그냥 달래는 느낌이랄까? 맛이 있어서 다음 것이 막 이렇게 기대가 되는 찰나에 마지막을 알리는 우동이 나오더라고요. 확 기억에 남는 시그니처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신선도는 최상이었습니다. 이게 처음에 나오는 야채가 신선하고 정말 아삭해서 횟감의 신선도는 말할 것도 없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비린내 나는 음식이 하나도 없었어요. 서비스, 이 스시가 빨리 나오고 너무 좋았어요. 서버들의 스시에 대한 수준이 높아서 궁금한 것들에 대해서 친절히 알려주시고 잘 배우면서 먹을 수 있었습니다. 가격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오마카세와 크게 차이가 안 나는데 디너가 이 정도 구성 초밥이 나오는 건 줄 알았더라면 돈을 조금만 더 주고 오마카세를 먹을 걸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스시도 본인과 맞는 집이 있습니다. 본인과 맞는 집을 찾아다니는 것도 이게 하나의 재미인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시선수 잘 맞는 집이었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